3월 7일 월요일, 농부의 무. 어느 마을에 착하고 부지런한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해 농부가 무를 심었더니 농사가 어찌나 잘 됐는지 커다랗고 튼실한 무들을 많이 수확하게 되었습니다. 농부는 이 모든 것이 고을을 잘 다스려주는 원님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수확한 무 중에서도 가장 크고 튼실한 것으로 골라 원님께 바쳤습니다. 원님은 농부의 진실한 마음을 무엇으로 보답할까 생각하다 마침 큰 황소 한 마리가 있어 이를 농부에게 주었습니다. 소문은 삽시간에 온 동네에 퍼졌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 욕심 많던 농부도 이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는 착한 농부가 무를 바쳐 큰 황소를 얻었으니 원님한테 황소를 바치면 더 귀한 것을 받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황소를 선물 받은 원님은 그 보답으로 무엇을 줄까 고민하다가 지난번에 착한 농부가 가져다 준 무를 주었습니다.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. 어떤 하나를 가지려고 필요 이상의 것을 탐하다가 모든 걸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작은 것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의 하루는 어제보다 훨씬 행복할 것입니다.